수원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 실시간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삼십삼 평형은 칠억에서 칠억 오천, 삼십구 평형이 칠억 칠천에서 팔억 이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수원모아미래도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수원 모아미래도는 단지와 가깝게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수원역 등 시내버스는 물론 강남, 사당, 금정으로 가는 직행버스 및 엠버스가 운행 중입니다. 또한 신분당선이 확정되어 도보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역세권 입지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칠보산과 수변공원으로 둘러싸인 자연 친화적인 단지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수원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은 도보 오 분 거리에 상권이 아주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홈플러스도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이고 이마트도 자차로 십 분이면 갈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수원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은 단지와 가깝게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고 금곡동 안에는 학교가 여섯 개나 위치합니다. 또한 학원가도 형성되어 있고 유치원, 도서관 모두 가까운 으뜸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왔습니다. 구월에도 행복 가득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